윤석열 정부 출범 백 일, 어제 대통령 기자회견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 여야의 평가는 좀 갈려요. 여당은 겸손한 자세로 자세히 설명한 기자회견이었다 이렇게 평을 했고, 반면에 야당은 자화자찬 빈술의 기자회견이었다 이렇게 평을 했습니다. 오늘 야당의 목소리는 이 부 월간 조응천에서 조응천 의원 통해 들어보고요. 일 부에서는 이분 평가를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후보 시절부터 조언을 해온 멘토로 유명한 분이세요. 신평 변호사. 대통령이 된 후부터는 일부러 연락을 안 하고 지내신다고 합니다. 자, 취임 후 백 일 그리고 어제 기자회견에 대한 평가 직접 들어보죠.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어요. 신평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.
아, 안녕하세요.
어제 백 일 기자회견, 음, 어떻게 평가하십니까?
예. 어, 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야당 측에서 어, 그런 어, 비판을 어, 하는데 뭐 그것도 어느 정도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.
어, 윤 대통령이 어, 그 먼저 말씀드릴 것은 제가 그 윤 대통령의 멘토는 아니고 아, 뭐 그 선거 과정에서 뭐 조언을 한 것이죠.
<laughs> 예. 예.
어, 저분이 좀 그, 어, 한 번씩 그 사이다 발언하는데 대부분의 고구마예요.
음.
텁텁해요.
누가요?
윤 대통령이.
아, 사이다 발언을 가끔씩 하는데 <laughs> 대부분은 고구마예요?
<laughs> 예, 예.
<laughs> 그래요?
그 뭐, 저, 어, 자, 어, 이, 뭐, 저, 자기 나름의 탄탄한 논리를 세워서 막 이거 그대로 탱크식으로 그 쭉 밀고 나가죠.
<laughs> 예.
어, 그것이 그, 뭐, 저, 뭐 처음에는, 어, 뭐, 조금 지나치지 않나 생각되는데 나중에 가서 보면은 아, 역시 그, 어, 이, 윤 대통령의 판단이 옳았다는 그런 뭐 생각을 그 하는 거죠. 그리고 어제 기자회견에서 기자회견을 두고 양측에서 서로 다른 어, 판단을 하, 뭐 하시는데, 어, 사실은 그 어제 어느 그 야당 의원이 그 저한테 그 어, 카톡을 보내왔어요.
어. 야당, 민주당 의원이?
그렇죠.
예, 예, 예.
아, 민주당 측에 뭐 어느 그 의원이 뭐 내가 그 자세히 밝힐 수는 없고, 어, 그 내가 어제 막 기자회견을 보니까 그 뭐 그분이 하는 말씀이 당신이 그 왜 그 윤, 윤 대통령을 그렇게 신뢰하는지 알 것 같더라.
네. 인사가. 음. <laughs> 예, 예. 네. 어, 어, 야당 인사가?
그럼요.
그 왜 그렇다고 그분이 그래요?
어, 그 뭐 결국은 이제 뭐 제가 그 윤 대통령을 신뢰하는 그 가장 큰 이유가, 어, 저분이 이제 어떤 하나의 그 조직을 그 잘 짭니다.
예. 음.
그래서 그것을, 어, 이 조직의 힘을 발휘한 어, 쪽으로 그대로 탱크처럼 밀고 나가는 거죠. 뭐 그래서, 어, 어떤 안정적인 그 국정 운영의 그 기조가 마련되는 것이 아닌가 막 생각하는 거죠.
음. 음. 어.
어, 지금 그 윤 대통령의 그 여러 그, 그, 뭐 이 행위에 대해서 그 비판이 많습니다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우선 그 외교를 보십시오.
음.
외교가 그 지난 문재인 정부 하에서 우리가 얼마나 그 불안했습니까? 국민들이 불안해했죠. 그 정부가 무슨 일을 할지 어떻게 알 수가 없었죠. 중국이나 북한에 대해서 너무 굴신 외교를 했죠. 지금 그런 게 사라졌지 않습니까? 지금 그 박진 외교, 외교부 장관이 오히려 중국과 일본과 대등하게 어떤 면에서는 그들을 리드, 리드하면서 어, 이 외교 무대를, 동아시아의 그 외교 무대를 이끌어가고 있지 않습니까?
어. 어허.
이러한 측면을 그 우리가 그 조금 더, 어, 이, 그 감안을 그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조직을 잘 짜서 쭉 밀고 나가는 그 부분에 지금 점수를 주신다고 했는데, 근데 조직을 진짜 잘 짠 게 맞는가라고 지금 국민들은 의문문을, 의문표를 던지고 계세요.
그렇죠. 예. 음.
보면 대통령실에서 실수도 좀 잦았고 뭐 홍보 과정에서도 그렇고 제대로 보좌를 하고 있는 거냐? 국민들은 분명히 지지율을 통해서 또 여론조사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그 점도 그, 어, 충분히 그 일리가 있고요. 어, 지금 제가 듣기로는 뭐 지금 대통령실의 그 인적 자원이 어, 좀 수준이 그 특히 행정관 어, 레벨에서 그 상당히 좀 떨어진다고 어, 보고 어, 그 이 말을 듣고 있습니다.
예. 어.
어, 그리고 그렇죠. 그, 어, 윤 대통령이 그 어떤 면에서는 그 성공 신화에 그 젖어 있는 거죠. 자기가 뭐 몇 기수 앞서서 검찰총장이 됐다.
어.
어, 정계 입문해서 일 년도 안 돼서 대통령이 됐다.
음.
이런 그 성공 신화에 젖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나가면 다 잘 될 것이다.
어.
그래서 내가 믿는 사람들, 내가 대하기 그 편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을 그, 어, 이 기용을 해서 밀고 나가겠다. 어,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 점은 조금 수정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.
아.
그 검찰총장하고 대통령하고는 다른 거죠.
예. 어. 지금 신평 변호사님 말씀 쭉 들으니까 막, 어, 칭찬도 하셨다가 쓴소리도 하셨다가 <laughs> 약도 주-, 주셨다가 <laughs> 독도 주셨다가 뭐 이렇게, 아, 그러니까 이런 점은 좋지만 이건 지금 분명히 문제가 있다 지금 나눠서 지적을 해주셨어요.
<laughs> 아, 예. 뭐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지금까지 검찰에서 조직 잘 짜고 수사 잘했던 건 사실이지만 여기 와서는 또 다른 면이 있는데 좀 성공 신화에 젖어 있는 건 아니냐라는.
예. 그렇죠. 그래, 그렇죠. 이 적어도 그 장관이라고 하면은, 어, 그, 이 국민들이 생각하시는 그 장관의 상은 하나의 저 지도자입니다.
음, 예. 예. 예.
국정의 한 분야의 지도자입니다.
물론이죠.
이 그 면을 그 약간 경시를 하면서 내하고 같이 일하기 좋은 사람, 이런 사람을 그 장관으로 전부 앉힌다 그러면은 국민들이 납득을 못하는 거죠.
음. 아, 지금 좀 그래 보이세요?
좀 그렇지 않습니까?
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 얘기 대통령한테 전화해가지고 좀 말씀하시죠. 그러면은 우리 멘
아이고, 뭐 저는 저 아까 그 멘토라고 하시는데 저는 멘토도 아니고 다 그, 그 저 스스로 다 그 연결 통로를 끊어버렸습니다.
예.
예.
일부러 괜히 또 오해 살까봐 뭐.
아, 제, 제가 그 비선이라는 말을 그 들을 수 있습니까?
예. 아, 그래서 일부러 끊어버리셨어요.
예. 예.
그 여론조사 이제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건 현실이에요.
그렇죠.
현실인데 그러면 제일 부족했다. 좀 가장 좀 요런 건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건 역시 인사십니까?
음.
인사입니까? 아니면 어떻게 다른 것들이라고 보세요?
인사도 있고요.
네.
그 이 윤 대통령이 좋은 가정에서 또 훌륭한 부모 밑에서 어, 이, 조, 그, 이, 이, 자, 자라났죠.
예. 예.
그러면서 어떤 그 우리 사회가 갖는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 모순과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?
예.
이런 그 구조적인 모순에 대해서 좀 이, 그, 이 감수성이 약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좀 더 확실하게 이런 것을 고쳐나갈 수 있는 어, 뭐, 이, 그, 어, 이 용기를 그 가지시면은 국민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.
아.
가령 말이죠.
음.
김상 정부에서 그 뭐 하나의 척결하고, 어, 금융실명제 그 실시하고 이런 식으로 이 사회의 구조적 문제를 그 직시를 하면서 해결하려는 의지를 보여야 국민들이 좀 더, 어, 이 그 윤석열 정부를 어, 호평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예. 음. 아. 그러니까 큰 구조에 대한 부조리에 대한 부분에 대한 개혁 마인드가 더 필요하다.
그렇죠. 예, 그렇죠.
과감한 개혁.
그렇죠.
어.
김 선생님은 그 아실, 어, 느끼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오랜 그 뭐 역사적 그 전통을 거쳐 가지고 지금 그 해방 후에 어, 이 기득권자들이 그 전행을 해온 어, 그런 사회 구조거든요.
예. 음. 예.
여기서 어떤 그 우리가 돌파구를 마련하지 않으면은 우리한테 빛나는 미래가 어, 주어지지 않는 거죠.
음. 음. 예, 예.
가령 그, 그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로스쿨 제도 보십시오.
음.
로스쿨 제도가 지금 거의 그 상, 상위계층에 속하는 자녀들만 그 입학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 돼서는 안 되죠.
어.
이거는
근데 또 그거는 뭐 장학금도 많이 주고 또 사법고시에만 또 치중해서 뭐 막 수년을 보내는 것보다 좀 실무적인 경험도 쌓고 장, 장단점이 있긴 하, 있다고 합니다만 어쨌든 변호사님께서는 반대하시는군요.
장학금을 주려고 해도 대, 대상이 없는 거예요.
예. 어.
다들 잘 사니까.
알겠습니다. 오늘 뭐 그 이야기를 토론으로 가, 가져갈 건 아니니까 그래 개혁 마인드가 필요하다는 주문을 지금 하셨어요.
아, 예, 예. 예, 예.
어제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윤석열 대통령 자체, 그 윤석열 스타일, 음.
예.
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바뀌지 않으면 백약이 무효하다. 그 스타일에 대한 변화를 주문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?
뭐, 그 일면 그 이해할 수 있는 말, 어, 말씀인데, 어, 유승민 의원하고 그, 이 윤석열 대통령하고는 그 스타일이 많이 틀립니다.
아, 그래요?
아, 뭐 그래서 그 유 의원 측에서 봐서는 윤 대통령의 어, 그런 그 국정 운영 스타일이 그 마음에 들지 않겠죠.
예.
뭐 그런 측면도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한번 보시면은 어, 되겠습니다.
어. 어제 기자회견 중에 가장 화제가, 화제성이 컸던 것, 화제가 됐던 건 뭐냐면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질의응답이었어요.
예, 예. 음, 음.
대통령은 민생에 매진하느라 다른 정치인들의 발언을 챙길 겨를이 없었다. 아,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다른 정치인 발언에 대해서 내가 원래 논평도 안 하고 입장도 안 밝힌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국민적으로 대단히 관심이 높은 사안이고 또 대통령의 내부 총질 문자 노출이 되면서 갈등이 커진 걸 온 국민이 다 아는데 대통령이 이렇게 애써 모르는 척 하시는 거는 조금 그 좀, 좀 그랬던 거 아니냐.
음, 음.
좀 적극적으로 답을 내놓으시는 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
어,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
예.
어, 지금 그, 어, 이 전 대표가 어, 그, 어, 이, 저, 제가 보기에는 하나의 그 프레임을 짜놨습니다. 그, 어, 이 전 대표는 지금 그 자신이 그 연루된 그 형사 삼 종 세트가 있습니다. 성상납, 증거인멸, 무고, 여기서 빠져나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. 저는 이 대, 이 전 대표 이미 여기에 대한 그, 아, 내가 빠져나가는 불가능하다는 그 판단을 한 것으로 봅니다.
어.
여기서 이 전 대표는 그, 어, 이것을 그 자기의 어떤 잘못으로 인한, 어, 어떤 그 형사처벌, 어, 그, 어, 그것이 아니라 정치적 박해에 의한 그 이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것으로 지금 그 이 프레임을 그 짜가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에 말려들어서, 어, 뭐 대통령이나 또는 뭐 다른 그 정부 고, 고위 관계자가 어, 이, 이 전 대표의 그 말과 그 이 갑론을박을 벌이, 벌이면은 그 프레임에 스스로 말려 들어가는 것입니다.
예. 음.
이것을 이 전 대표는 어디까지나 무시하는 게 좋습니다.
어. 그러니까 대통령은 대통령이 무시하는 게 좋다?
대통령도 그렇고, 어, 그 여당이나 뭐 그 정부 고위 관계자도, 어, 어, 여기에 그 말을 썩, 섞지 않는 것이 그 옳습니다.
예, 예, 예. 아. 그래서 지금 무대응 전략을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거 다 보시긴 보셨을 텐데 <laughs> 그냥 무대응 전략을 할, 하시려고 이렇게 한 거라고 보세요?
어. 어, 무대응 전략을 해, 그, 그, 그쪽으로 계속 나가야죠.
아.
뭐 조금 있으면은 아마 그 이 전 대표는 그 아마 그 기소가 되고 또 형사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
그 이러한 그 엄연한 사실을 놔두고 이러한 점에 관해서는 어떠한 그, 그 이 언론에서도 언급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이 전 대표의 그 프레임에 그, 그 넘어가서 이것이 그 여당과의 불화에 의한 그 정치적 박해인 것으로 자꾸 보도를 하니까 이 전 대표는 점점 더 그 힘을 얻는 거죠.
어. 예, 뭐 성상납 문제에 대해서는 경찰이 어떤 수사 결과를 내놓으면 그리고 그때는 당연히 이야기가 될 것이고요. 아직은 안 나온 상태니까 본격적으로 그 이야기를 안 다루는 것일 뿐이고요. 그 어제 이 발언이 화제가 더 된 이유는 뭐냐면 이준석 전 대표가 법원에 출석을 하면서 기자들이 대통령 기자회견 어떻게 보셨어요? 라고 질문하니까 음. 똑같이 되치기를 했어요.
음.
<laughs> 당의 민주주의에 매진하느라 음. 대통령 발언 챙길 겨를이 없었다. 불경스럽게도.
어.
요건 어떻게 보셨어요? 이 미러링.
뭐 이거 이 전 대표는 저 지금 그 윤 대통령하고 그 전면전을 선포를 했죠.
음.
어, 이 전 대표의 그 일거수일투족은 어, 오, 오로지 그 이, 어, 윤 정부와의 그, 어, 투쟁으로 그 집약이 될 겁니다.
앞으로요?
앞으로 그 계속 그럴 겁니다. 어, 제가 미-, 미리 이, 어, 사태 일어나기 전에 그 다 예측을 했, 뭐 저는 예측을 했죠.
어... 그러셨어요?
반드시 이 전 대표는 그런 식으로 간다.
언제 예측하셨어요?
어, 지-, 지금 저, 그, 뭐 한 며칠 전에 그, 이, 이런, 어, 구체적으로 그 나기 전에, 어, 이, 일어나기 전에 그 예측을 했죠.
아, 아. 아, 기자회견 전부터 그 말씀이세요?
그렇죠.
예, 예.
예.
아, 투쟁으로 갈 것이다.
예.
아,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이렇게 갈등이 계속되면 음. 대통령과 전 여당 대표 사이의 갈등이 심화되면 될수록 대통령에겐 상당히 국정 운영에 부담이 되고 그렇잖아요. 부정적이니까 이걸 털고 가셔야 될 텐데 인간 윤석열, 윤석열 스타일을 잘 아는 분으로서 어떤 해결책이 가능하겠습니까? 예를 들어 대선 때처럼 확 끌어안고 풀자, 뭐 이게 정치적인 해결이 가능하진 않을까요? 어떻게 보세요?
어, 대선 과정에서 그때 그, 어, 윤석열 후보가, 어, 이, 이 대표를 그 끌어안는 것은 좀 그 사연이 있습니다. 아, 그러나 뭐 제가 여기서 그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, 사, 아, 상세한 말씀을 드리기는 막 그 조금, 아, 그렇습니다.
무슨 사연이요? 아, 되게 궁금해요. <laughs> 아, 신 변호사님 이렇게 말씀 꺼내시고 안 하면 되게 궁금해요.
<laughs> 아, 아, 그러나 어떻든 그 이 전 대표하고 그 윤석열, 어, 대통령은 이 잘못된 만남입니다.
<laughs> 예.
그 성격적으로 융화될 수가 없어요.
아, 애초에 잘못된 만남이에요?
예. 그리고 그 이 전 대표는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아주 그 이 낮은 평가를 하면서 좀 그 깔본, 정치인으로서 깔본 그, 그 기본 입장에서 지금 그 아직 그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어. 아.
막 그리, 그리고 그 이 전, 전 대표를 지금 여기서 그, 어, 어떤 처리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점점 더 그 위험 부담은 가중됩니다. 여기서 그 이 전 대표를 끌어안아 버리면은 그동안의 그 노력은 그 다 허사가 되고 또 앞으로 그 정국 운영은 더욱 힘들어질 겁니다.
근데 이렇게 갈등, 투쟁의 모양새로 계속하면 더 부담이 되진 않, 않을까요?
그 투쟁을 할 것이 아니고 무대응으로 나가야 되는 거죠.
예. 아, 그러니까 계속 무대응으로 아마 나갈 거라고 보세요.
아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대통령이 무대응으로 나갈 것이다.
예, 예.
아.
아, 그리고 이제 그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?
음.
어, 조만간, 어, 이, 이 전 대표에 대해서 기소가 되고 또 유죄 판결이 나오고 하면은, 어, 이 전 대표가 갖고 있는 그 힘은 많이 약화되겠죠.
음. 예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뭐 이 이야기를 더 하자면 좀 더 길게 갈 수는 있습니다만 일단 이 정도 여쭙고 의견 여쭙고 하나 더요.
음. 예.
국민들이 뽑은 이제 부정평가 요인 상위에 김건희 여사도 항상 올라 있어요.
음. 그렇죠.
여론조사해 보면.
예.
근데 신 변호사님이 최근에 그 표절 문제에 대해서 어, 논문 심사를 해보면은 반이 그렇다.
예.
뭐 이런, 이런 말씀을 하신 게 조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음. 서울대학교 우희종 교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부터 신평 교수님한테 박사 논문 심사 받은 그 논문들은 전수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어떻게 표절, 표절을 반 이상 한 논문을 박사학위를 주느냐? 이렇게 비판했는데요.
어, 우 교수는 그 제 박사학위 논문도 그 이, 그, 이 상세히 그 검토를 해야 된다고 뭐 주장을 했죠.
근데 먼저 그 말씀드릴 것은 그 우 교수가 속한 그 이공계열하고 어 제가 속한 그 인문사회계열의 그 논문은 그 이 표절 문제에 관해서 그 아주 그 상반됩니다.
예. 어.
인문사회계열에서는 논문은 그 학위 논문이라 그래도 표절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완전한 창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.
음, 근데 표절하고 인용하고는 또, 또 다른 면이 있고 그대로 꼭 갖다 베껴 쓰는 거하고는 좀 다른 의미로 말씀하시는 거죠?
예. 뭐 그래 그렇겠죠. 그 다 뭐 가능하면 다 인용을 해줘야 되는데 어 뭐 그 뭐 그런 그 인용을 하, 뭐 하건 안 하건 간에 표절은 그 불가피합니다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 지금 어 제가 듣기로는 막 우 교수가 그 조국 교수를 위해서 막 많은 그 활동을 해오신 분이니까 같은 그 법학자인 그 저하고 조국 교수의 그 이 그 학위 논문하고 같이 검토를 하자.
음. 아.
그래서 만약에 조국 교수의 그 표절률이 그 표절률 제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.
예?
표절률이 더 높게 나오면은 우 교수가 내한테 사과를 하는 게 좋겠다.
예.
아, 그렇게 그렇습니다.
제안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아, 표절률 검, 검사를 하자.
예.
음, 알겠습니다. 아, <laughs> 예. 지금 <laughs> 시간이 한 일 분 정도 남았는데요.
예, 예,
아, 대통령께 짧지만 뼈 있는 조언을 주신다면 앞으로 남은 사 년 구 개월 어떻게 해라.
예.
조언을 좀 주시죠.
뭐 그, 뭐 저로서는 그 우리 사회의 그 이 뭐 구조적 근본적 모순을 좀 더 직시를 하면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그 해 주십사 하는 어, 그런 어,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예. 청취자 질문 하나 들어왔는데 어제 그 백 일 기자회견으로 어떤 반등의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?
예. 예.
이런 질문 들어왔네요.
어, 뭐 그런 그 고구마 같은 그 발언을 그 마-, 어, 말씀하신 것 가로서 그 반등의 모멘텀은 될 수가 없겠죠. 그것이 어, 말씀에 따라서 이것도 실적으로 나타나야 그 반등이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겠습니다. 신평 변호사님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잊지 않으셨죠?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